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오늘 <clears throat> 올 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이라고 하던데 오늘 그 추위를 뚫고 이렇게 예배 오신 여러분들은 참 대단하신 분들이십니다. 그 추위를 이겨내고 이렇게 오신 분들 스스로를 좀 칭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제 땅 분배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이제 요셉의 족속, 요셉 지파의 그 족속 중에 이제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 두 이제 자손이 땅을 받게 되는데, 지난주에 이제 에브라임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오늘은 이제 므낫세에 대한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앞에 쭉 내용이 나오는데 하나 좀 어, 눈여겨볼 것이 있는데 무엇이냐면은 사, 어, 자, 어, 삼 절. 삼 절에 보시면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 딸들에게는 이렇게 기업을 물려주지 않는 것이 그 당시 이제 이스라엘의, 이스라엘뿐 아니라 뭐 그 당시 이제 모든 어, 그런 고대 이런 나라들의 특징이었는데, 이 당시 이제 슬로브핫의 딸, 딸들이 이제 아들이 없으니까 자신들이 그 모세에게 찾아가서 그 건의를 합니다. 우리 어, 아버지의 대를 이을 아들이 우리는 태어나지 않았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 아버지가 받았어야 할, 즉 아버지의 혹은 아들이 받았어야 할 그 몫의 기업을 우리에게 달라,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모세가 그 얘기를 듣고 보니 어, 그 말이 틀린 말이 아닌 것 같죠. 그래서 하나님께 모세가 여쭈어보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해주셔서 그때 이제 이 땅에 어디 어디 어디를 너희들에게 줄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에게 기업을 줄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 딸들이 참 믿음이 대단했던 것들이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도 전이었는데 그 당시에 이미 모세에게 그것을 요구했다라는 건 이미 가나안 땅에 자신들이 들어갈 것을 믿고 그곳에서 땅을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들의 믿음이 참 우리가 주목할 만한 곳입니다. 그렇게 이제 해서 오늘 이 므낫세 지파가 땅을 이렇게 이렇게 받았다라는 것 중에, 그래서 삼 절에 이미 약속되었던 그들에게 이제 주어진 땅이 또 그 사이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땅이 쭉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십일 절까지 그 어디 어디 지역에 어떻게 되어 있다 이런 것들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십이 절부터 오늘 우리가 주목하여 볼 또 내용들이 나옵니다. 십이 절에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전에도 그런 내용들이 계속해서 등장을 했는데 여기에서도 동일하게 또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이 이제는 표현들이 좀 강해지죠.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 원래 그쪽에 살던 사람들이 딱 보니까 우리가 나가지 않아도 되겠구나, 우리 여기 그냥 눌러 앉아도 되겠다 하고 그냥 작정하고 거기 이제 거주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자손이 나중에 강성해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므낫세 자손이 강성해졌는데 이 문장에 따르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을 뭐 쫓아내었더라, 진멸하였더라, 몰아내었더라 이런 표현이 나와야 되는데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또 등장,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지난 에브라임 지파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왜 또 이렇게 나오는 것인가? 이것이 어 굉장히 하나님 보시기에 지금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분명히 쫓아내야 했는데 쫓아내지 않고 그들과 함께 지내게 되었다라는 것, 그리고 그들을 어, 몰아내지 않고 그들에게 노역을 시켰다라는 것. 그래서 어, 자신들에게 허락된 땅에서 가나안 백성들이 살, 같이 살도록 이제 허락을 한 것이죠. 그렇게 한 이유가 이제 그 전에 기브온 족속이 여호수아를 찾아와서 우리와 좀 조약을 맺어달라고 허름하게 자신들이 이렇게 꾸미고 왔었던 그것을 기억하십니까? 그 그들이 결국은 그 이스라엘 백성 속에서 섞여서 그들의 어떤 노예와 같은 허드렛 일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면서 살아가는 민족이 되었지 않습니까? 지금 보니까 그 기브온 족속이 지금 그렇게 살고 있는 것을 볼 때, 아, 우리도 이 가나안 백성들의 노동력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편리하게 또 어떤 물질적 이익을 좀 더 얻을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을 내리고 이제 가나안 백성들을 몰아내는 걸 하지 않고 그냥 자신들의 를 돕고 살기에 그렇게 그냥 놔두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결정에는 어떤 이익에 대한 탐욕이 사실은 뒷받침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결정을 한 데에는 사실 가나안 백성들이 회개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그렇게 뭐 약속을 한 것들도 없습니다. 기브온 족속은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이제 들어오는 것이 허락이 된 민족이고, 그런데 이들은 뭐 하나님을 섬기겠다 이렇게 약속된 것이 하나도 없는데 그냥 자기들이 마음대로 그렇게 결정을 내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이익을 앞세우는 그런 어떤 탐욕적인 선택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자신들이 선택을 하는, 자신들이 그 결정을 내리는 어떻게 보면 좀 교만한 모습이라고까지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우리에게 이제 삶 속에서도 여전히 똑같이 등장을 하죠. 우리 안에서도 우리가 끊어내야 될 거, 뽑아내야 될 거, 몰아내야 될 것들이 있는데, 우리가 볼 때 아, 이거 이 정도면 내가 충분히 컨트롤 할 수 있지, 내가 이 정도는 충분히 내 마음대로 이것은 내가 조절할 수 있지, 뭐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또 조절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고, 또 실질적으로 좀 도움이 되니까 어, 이 정도면 뭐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그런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우리 안에도 분명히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그대로 그냥 가지고 있다가 그것이 아주 작은 건데 그것이 결국 내 인생을 망가뜨리는 데로까지 어, 끌고 갈 수도 있다라는 걸 우리가 항상 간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정말 우리가 하나하나 잘 찾아보면서 내 안에 내가 완전 뿌리 뽑아야 될 것이 무엇이 있는가, 내 안에 완전히 하나님께서 정말 어, 싫어하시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실 것이 분명한데 내가 여전히 나에게 그냥 허락하고 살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우리가 항상 찾아보고 고민하고 그것이 발견이 되었을 때 우리가 정말 결단을 하고 그것을 끊어내는 좀 노력을 하고, 그 노력이 아주 힘든 과정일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든 끝까지 뿌리를 뽑기 위해 애써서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났냐면, 결국 가나안 이 백성들이 섬기던 그들의 우상이 이스라엘 안으로 섞여 들어와서 결국 이스라엘이 바알도 섬기게 되고 아세라와 섬기게 되고 우상들을 섬기면서 결국 이들이 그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행동을 하게 되는 데까지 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들을 우리 이 정도쯤이야 괜찮겠지 하고 적당히 타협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은 정말 우리가 경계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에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배를 어 뭐 이렇게 영화나 이런 데서 보면 배가 이제 항해를 하는데 풍랑을 맞게 될 때 항상 하는 행동이 있죠. 짐을 버립니다. 짐을 살아가기 위해서 그 화물, 이제 배가 가벼워져야지 이렇게 전복되지 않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쏠리면 짐이 한쪽으로 다 쏠리게 되면 배가 이렇게 됐을 때 다시 복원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되지 않으니까 얼른 짐을 막 바다에 버리는 장면들이 막 등장을 하죠. 왜 그러냐면 가장 소중한 것이 뭔, 뭐냐 했을 때 생명 아니겠습니까? 생명을 지키기 위해 아무리 이게 지금 귀중한 화물, 귀중한 품목일지라도 그걸 다 버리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소중한 이 생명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까지 가는 그 날까지 우리가 이 믿음, 믿음을 저버릴 수 있게 하는 어떤 것이라도 우리는 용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경계하고 경각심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십사 절에서 보시면 요셉 자손이 이제 여호수아에게 가서 이런 요구를 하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나에게 복을 주셨다. 그래서 내가 큰 민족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주 귀한 고백이죠. 그런데 그 다음 말이, 그런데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 함이니까, 이렇게 이제 여호수아에게 와서 말하기, 말하게 됩니다. 여기서 보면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수가 많은데 우리 이렇게 작은 땅을 줘서 어떡하냐, 지금 그것을 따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보면은 이 여호수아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을 하냐면, 너희들이 직접 가서 개척해라 라고 여호수아는 대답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들이 그런데 대답이 어떻게 나오냐면 십육 절에 한번 읽어보실까요? 십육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clears throat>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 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일단은 거기가 좁다고 이야기를 하고, 거기가 어, 좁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만이 아니라 그곳 골짜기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들이 있는데 그들에게는 철 병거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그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제대로 된 철로 된 병기가 없었다라고 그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언제까지 그러냐면 그 왕이, 그러니까 사사기 시대를 지나면서도 막 철기, 그 철기를 다룰 수 있는 기술이 아직 이스라엘에는 없어가지고 제대로 된 병장기가 좀 없었던 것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블레셋이랑 이런 데 가가지고 그것을 막 이렇게 구해오고 막 이런, 이렇게 살아갔는데, 이때도 마찬가지죠. 제대로 된 무기를 갖추지 못한 자신들이 볼 때 철 병거를 가진 저들이 너무나 강대하게 보이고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들은 이제 우리가 거기를, 거기를 우리가 감히 차지할 수 없다, 저들을 이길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럼 이 상황에서 여호수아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땅을 줬습니다. 그런데 아, 그 땅 좁아요. 땅 더 주세요. 야, 그럼 저 땅을 너희들이 가서 차지해라. 아, 우리 저 땅 차지할 능력이 없어요. 지금 이것도 싫다. 이것도 이건 이건 싫다. 이건 못한다. 지금 그냥 다 먹여달라고 지금 요셉 지파가 그렇게 지금 요구하고 마치 떼를 쓰고 있는 아이와 같이 그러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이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참 많은 것을 이제 어, 가르쳐 주기 위함이겠죠. 여호수아가 어, 그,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아까 십, 우리가 사, 어, 십오 절에 보면 스스로 개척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개척하라는 게 그 땅을 개간한다, 또 히브리어로 말하자면 그 창조하다라는 의미도 있는데 직접 땅을 가서 그 나무를 베고 개간하고 이렇게 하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거기 가서 너희들이 개들을 그 땅을 점령해라가 아니라 저기 땅 있으니까 너희들이 가서 그 땅을 일구면서 살면 돼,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해준 건데, 그러니까 말하자면 땅을 요구하는 대로 한 곳의 땅을 더 준 겁니다. 제비 뽑지 않고 요구를 하니까 그 요구에 맞춰서 한 분깃을 더 준 건데, 지금 거기가 딱 봤더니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또 뭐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오기까지의 그 여정을 보면 사실 자신들의 힘으로 한 게 뭐가 얼마나 있습니까? 그냥 가라고 할 때 따라 나온 거 하나, 그 정도가 잘한 거라면 잘한 거죠. 그런데 그 외에는 맨날 원망하고 불순종하고 그러다가 일 세대들은 다 광야에서 죽게 되고, 이제 여호수아의 인도를 따라서 겨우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 여기에서도 전쟁을 하는 걸 보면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크게 뭘 얼마나 용맹스럽게 누가 막 그 다윗에 가면은 막 용사들이 있고 누가 막, 막 이렇게 뭐 몇, 몇을 죽이고 막 이런 게 나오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을 다 앞서가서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결국 그 땅에 들어가게 해주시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해주신 게 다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계속해서 경험하면서 왔는데 요셉 지파는 또 이 상황에서 저기 두려운 자들이 있다고 해서 그것에 거기를 가지 못하고 또 주저앉아 버리는 모습을 바로 보여줍니다. 지금 그 역사의 현장 안에 있는데 뭐 수십 년이 지난 것도 아니고 뭐 몇 년이 지난 것도 아니고 지금 이 전쟁을 해서 이제 웬만한 성들은 다 이겨, 싸움을 다 이기고 계속해서 승리를 거둔 그 과정 가운데 있고, 또 유다 지파는 갈렙을 통해서 또 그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고 멋지게 가서 유다 지파 그렇게 하는 걸 다 보고 있었을 텐데 요셉 지파는 그것을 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볼 때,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해 나갈 때, 우리가 한 교회 안에서 한 공동체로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누구는 믿음의 말씀이 주어질 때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난 그 말씀을 믿고 기도함으로 계속해서 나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같은 말씀을 들어도 나는 그 말씀이 나에게 믿어지지도 않고 내 상황이 여전히 불만스럽고 내 형편이 좀 나는 할 형편이 되지 못하고, 그렇다고 그것을 계속해서 기도하라고 하면 아우, 기도하는 건 또 힘들고 새벽에 일어나기도 힘들고 뭐 어쩌란 말입니까? 여호수아의 입장에서 내가 뭘 그럼 더 뭘 어쩌라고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여호수아가 있지 않았을까요? 여호수아가 인내심이 참 대단한 사람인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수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 너는 큰 민족이다. 큰 권능이 있다. 그러니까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다 네 것이 될 거다. 산림일지라도 네가 개척해라. 끝까지 내 것이 될 거다. 그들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이게 굉장히 지혜로운 답변인 것 같습니다. 방금 제가 어쩌란 말이냐 이렇게 대답하고 싶었을 수도 있겠지만 여호수아는 그렇게 대답을 하지 않죠. 맞다, 너네는 큰 민족이다. 근데 여기서 사실 좀 맥락이 안 맞습니다. 뭐냐면 십육 절에 거기 너무 좁고요, 거기 있는 가나안 족속들은 철병거가 있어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가 이길 수 없다 이 말을 지금 한 건데, 여호수아는 그래 너네는 큰 민족이야. 전혀 엉뚱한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굉장히 지혜롭게 <laughs> 여호수아가 받아서 다시 한번 그, 그 요셉 지파가 말하자면 이 우리 토스한다 그러죠. 이 공을 이렇게 여호수아가 그래 너네 그 땅 줄게, 불만을 가졌을 때 그 땅 줄게 이렇게 줬습니다. 그런데 아니요, 이 땅 너무 갖기가 힘들어요. 여호수아, 여호수아에게 다시 공을 줬는데 너네는 큰 민족이야, 가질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싸워서 이겨 하고 다시 이들에게 그것을 맡겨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가 남았습니까? 요셉 지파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요셉의 후손들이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이제 쭉 여기서 결정이 나고 판가름이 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렇게 동일하게 말씀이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 혹은 여러분들께 목사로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여기까지겠죠. 아니면 제가 아 제가 뭘 더 어떻게 해드립니까? <laughs> 제가, 제가 부족해서 혹시라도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용기를 북돋아주는 말씀을 드리겠죠. 성도님께서 아 제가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됩니다. 그래도 한 번 더 기도해 보시죠. 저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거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실 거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끌어 가 주실 거라고.
용기 잃지 말고 기도하자고 이렇게 얘기를 저는 당연히 할 겁니다. 그럼 그 상황에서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는 것이죠. 누군가는 계속해서 끝까지 기도하면서 끝까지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나아가서 결국은 그 약속의 성취를 이뤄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누군가는 계속해서 제자리 걸음만 하고 오히려 제자리 걸음에서 쇠퇴하기도 하겠죠. 계속해서 그 말씀을 믿지 못하고 용기를 갖지 못하고 나에게 분명히 큰 민족이라고, 너 할 수 있다라고, 권능이 너에게 있다, 너는 능히 쫓아낼 수 있다라고 분명히 이렇게 여호수아가 이야기해 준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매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말씀을 선포될 때 믿음으로 그걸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의 신앙을 그래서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지금 어, 내가 어디 지점에 있는가? 하나님의 나에게 허락하신 복들이 분명히 있을 것인데, 나에게 허락하신 어떤 일들이 있을 것인데, 내가 지금 그 앞에서 주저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것이 나에게 작다고 불평을 하고 있는 것인가? 어느 단계에 내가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자는 것이죠. 달란트의 비유가 우리 있지 않습니까? 한 달란트 받은 종은 그것을 그냥 묻어버리고 끝났습니다. 그 나중에 그것을 책망받게 되죠. 그것을 책망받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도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일 앞, 일을 앞두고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여러 가지 역경과 고난이 누구나 다 말은 하지 않지만 다 있습니다. 어려운 일들이 누구나 있고 힘든 일이 누구나 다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상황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극복해 나갈 것인지, 어떤 자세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오늘 이 요셉 지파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그 답을 찾을 수 있는 것이죠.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끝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또 우리 안에 있는 아까 앞서 나왔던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그런 과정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해내야죠. 잡초를 뽑아내고 우리 안에 있는 죄의 그런 본성들을 하나하나 계속해서 뽑아내는 그런 과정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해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소홀히 하게 될 때 우리 안에 또 믿음과 용기가 또 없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열심히 붙들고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요셉 지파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 삶의 태도를, 무엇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지 그 삶에 대한 자세를 다시 한번 우리가 바르게 하는 귀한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그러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셉 지파가 땅을 분배받은 그 이야기를 통하여서 아버지, 우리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셨을 때 우리가 어떻게 그 말씀을 받아들고 어떻게 나아가야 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참으로 어려움을 겪지만 정말 주님께서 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붙들게 하시고, 내가 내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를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시고 앞서가서 모든 것을 미리 싸워주시고 이기게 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